그래서 뭘 깨달았느냐 하니까 이 장 뭐 앞에도 좀 나와 있지만은 어 중심 내용이 그거예요. 이 장 사 절부터 보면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그러니까 다 가져봤다는 거죠. 다 누려봤다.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의미 없는 것이 됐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죠. 바람을 잡는 일이다. 의미 없는 일이 되었다. 이렇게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거 깨달아라. 그죠? 이 땅에 있는 허무한 것에 대한 깨달음을 너희들이 젊, 어, 우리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라고 지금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분이 또 뭐 뭐라고 하냐면은 어, 이 땅에 지혜와 지식, 그죠? 우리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런 말 나와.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우리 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있죠. 공부하고 지혜를 가지고 지식을 누리고 뭐 이런 거 다 좋아하는데 그것조차도 의미 없다는 거예요. 근심만 누리게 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은 뭘 또 해봤냐면 이 삼 절에 이 장 삼 절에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이제 쾌락, 그죠? 지혜, 지식 뭐 이런 거 다 해보니까 의미 없다. 그래서 뭐죠? 나를 즐겁게 하는 게 좋다. 이래 가지고 뭐 술도 먹고 뭐 다 해봤다는 거죠. 술 좋아하잖아요, 요즘. 술 권하는 사회, 그죠? 사람들이 옛날부터 그래요. 이렇게 술로 모든 근심을 잊고 또 술로 술이 들어가면 또 이렇게 사람이, 그죠? 괜히 이렇게 방종하게 되고 즐거, 즐거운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는 거죠. 또 아니면 요즘 뭐 마약 여러 가지 뭐, 그죠? 성적인 즐거움 뭐 이런 것들 누리고 쾌락하고 그런 중독자들이 또 많습니다, 사실은. 뭐 솔로몬도 뭐 그와 같, 다를 바 없는 인생을 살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결론은 이 솔로몬이 결론은 뭐냐면 결론은 이것도 다 의미 없는 것이 되고 끝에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죽음. 이 장 십육 절. 이 장 십육 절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잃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그 뒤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다 죽는다. 결론은 허무하다는 거예요. 주, 죽음으로 끝나니까 허무한 것이 되죠. 끝이 있다는 것은 허무한 거죠. 그죠? 그래서 계속 반복이에요. 이게 사실은. 이런 허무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삼 장에도 보면 때를 이야기하죠. 때. 때, 기한. 그죠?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계획한 대로. 성경 말씀에도 그죠? 어떤 사업을 경영을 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부자가 누굽니까? 우리나라에. 그죠? 옛날에 그 이병철 회장을 돈병철이라고 불렀는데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근데 이분이 뭐 위암이 걸렸어요. 그래서 어쨌든 위암을 수술하고 살 만큼은 사셨어요. 사실은 팔십을 넘기셨으니까 뭐 일찍 돌아가신 건 아닌데 그래도 죽기 싫은 거예요. 사람은 끝이 있다는 게 너무 허무한 거야. 그래서 이분이 종교가 내가 알기로는 원불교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그 뭐 하여튼 개신교에도 질문지를 보냈다고 하고 천주교 신부한테도 질문지를 스물네 가지나 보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 죽음에 대한 허무감을 느끼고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어서 자기가 지금까지 생각한 모든 질문을 스물네 가지를 집약해서 보냈는데 그 답을 얻기 전에 몸이 너무 악화돼 가지고 뭐 답을 안 보냈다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쨌든 답을 깨닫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죠? 그런 질문지를 한번 우리가 한번 볼게요. 그 질문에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들도 이런 질문을 옛날에 하나님을 모를 때는 했지 않았나 싶은데 그 질문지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그 질문지 쭉 내려가면은 질문이 나오죠. 아니, 그 위에 일 번부터 해야 되겠죠. 일 번은 뭡니까? 신의 존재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나? 신은 왜 자신의 존재를 똑똑히 드러내 보이지 않는가? 답답한 거예요. 이 죽음 앞두고 신을 만날 것 생각하니까 진짜 신이 있는지 없는지, 그죠? 그런 질문을, 근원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죠?
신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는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는가? 사실은 원불교도 그런 질문이 있는가 모르겠는데 이분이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한, 신의 존재에 대한 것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것을 진짜 하나님 계십니까? 이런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죽음 앞두니까 솔직하잖아요. 지금 죽어서 지금 누군가 만나야 되는데, 그죠? 세 번째 질문. 생물학자들은 인간도 오랜 진화 과정의 산물이라고 하는데 신의 인간 창조와 어떻게 다른가? 인간이나 생물도 진화의 산물 아닌가? 지금까지 이렇게 배웠는데, 그죠? 뭐 개나 사람이나 바퀴벌레나 나나 그렇게 배웠는데 막상 죽으려니까 바퀴벌레는 막 때려잡았는데 나는 죽기 싫은 거예요. 이런 두려움, 공포, 이게 다 있는 거예요, 사람마다. 이런 질문들. 네 번째, 언젠가 생명의 합성, 무병장수의 시대도 가능할 것 같다. 이처럼 과학이 끝없이 발달하면 신의 존재도 부인되는 것이 아닌가. 또 한편 신이 진짜 있는가? 왜? 자기는 또 이렇게 뭐 카메라도 그죠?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공장도 하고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니까 과학이 이렇게 발달해 가는데 진짜 안 보이는, 눈에 잡히지 않는 그런 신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 때문에 무언가 지금 이 허무한 것을 떨쳐버리고 진짜를 찾고 싶은 거예요. 길을 찾고 싶고 진리를 찾고 싶고 생명을 얻고 싶은 거예요. 이런 질문들을 한다는 것은, 그죠? 이런 질문들 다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쭉 내려갑시다. 다섯 번째, 신은 인간을 사랑했다면 왜 고통과 불행과 죽음을 주었는가? 그죠? 다 많이 하는 질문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이병철 회장이 뒤에 가도 질문을 여러 가지가 하는데 진짜 신은 있는가? 진짜 하나님 계십니까? 이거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질문에 답을 못 듣고 죽은 거예요. 답을 못 듣고. 그죠? 그래요. 죽으면 없어집니까? 소멸합니까? 사라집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닐 것 같아. 진화론적으로 생각해봐도 아닐 것 같아. 진화론적으로 맞다면 왜 인간만 다릅니까? 왜 인간만 영혼이 있다고 말합니까? 동물하고 왜 다를까요? 그죠? 뭔가가 무엇이 우리를 다르게 했는가? 저는 여러분들 믿듯이 믿습니다. 영원한 것이 있다. 이 땅은 허무하지 않다. 그죠? 답이 있다는 거예요. 답이. 그건 답을 찾지 못하고 이병철 회장은 그렇게 죽음을 맞이한 겁니다. 예, 요건 이제 끝입니다. 영상은 이제 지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죠? 어, 진짜 여러분들이 이 전도서의 말씀을 보면서 신앙을 하면서 깨달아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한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판단할 수 없는 존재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아가지고 다 내가 만져보고 내가 완벽하게 이해해서 신을 내가 믿어야 되겠다. 그게 참 어려운 거죠. 한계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삼 장에 오늘 말씀 본문에 읽었지만 때를 얘기해. 때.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이 절에 뭐라고 합니까? 죽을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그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가 있다는 거. 그죠? 우리 일 장 사 절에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결론은 허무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도 죽었고 우리도 죽을 것이고 여러분도 젊은 세대도 죽음을 맞이할 것인데 그 한계를 여러분들이 깨달아야지. 그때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이제 한계를 깨달을 때, 한계를 깨달을 때 옛날에 로마의 그 개선장군, 그 로마는 참 대단한 도시죠. 인구가 백만이 살았대요. 그런 도시가 없잖아요. 그 중세 도시에 그런 도시가 없어요. 중국에 이제 그런 큰 도시가 또 하나 생겼지만은 이 다음에 이천 년도 훨씬 전에 이런 백만이 되는 도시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 인구가 백만이 겨우 될까 말까 했는데 <laughs> 로마의 인구가 백만이었대요. 그 큰 도시에 이제 전쟁을 하잖아요. 정복 전쟁을 주위에 막 하고 이렇게 승리하면 개선 장군이 이 로마 시민들이 축하하는 자리에서 황제가 도열해 있는 자리에서 이제 쫙 군사를 이끌고 승리한 장군이 특별히 마차를 타고 쫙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막 소리를 지르고 환영하고 난리가 나는데 그때 누군가 그 개선 장군 뒤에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한번 영상이 있으면 좋은데 영상을, 영상이 없고 그 설명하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메멘토 모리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를 뜻하는 라틴어이다. 고대 로마에서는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고 개선하는 장군이 시가 행진을 할 때 노예를 시켜 행렬 뒤에서 큰 소리로 외치게 했다고 한다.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너무 우쭐대지 말라. 오늘은 개선장군이지만 너도 언젠가는 죽는다. 그러니 겸손하게 행동하라. 이런 의미에서 생겨난 풍습이라고 한다. 메멘토 모리에는 세 가지 철학적 가치가 담겨 있다. 죽음을 기억하라. 운명을 사랑하라. 현재에 충실하라. 이 세 경구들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가감없이 들어맞는 처세훈이자 삶의 태도이다.
예, 여기까지. 뭐 저런 철학적 교훈은 여러분들이 새겨줄 필요 없고, 사실은 메멘토 모리가 뭡니까? 너도 죽는다잖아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마라, 까불지 마라 이 말입니다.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말하는 교훈도 된다고 봐요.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계를 인정하라. 우리 힘으로 안 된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허무한 거예요. 그죠? 때가 있는 겁니다. 한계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일 장 삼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그죠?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고 내가 뭔가를 차지하고 내가 뭔가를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업적을 쌓으려고 해도 이런 것들이 끝내는 허무한 것이 된다는 거죠. 그 로마의 화려한 저 도시들이요, 지금 어디가 있는지 압니까? 그 로마의 화려한 도시들이 땅 밑에 들어갔대요. 그 이후에 로마가 망하면서 사람들이 안 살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그 도시들이 어떻게 됐냐면 홍수도 나고 먼지도 쌓이고 이러면서 지하 삼 미터로 내려가 버렸대요, 도시들이. 그래서 그 도시를 발견하려면 땅을 파야 돼요. 다 험한 것이 되는 거예요. 인생사가 뭔가를 우리가 이룰 것처럼 하지만은 이렇게 허무한 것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팔 절 볼게요. 이 장 십팔 절. 이 장 십팔 절에 뭐라고 하고 있냐면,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나는 영원히 누릴 것처럼 내가 이 땅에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지만은, 그죠? 로마 황제가, 그죠? 그 특별히 네로는 건축왕 아닙니까? 뭐든지 화려하게 막 쫙 만들어 가지고 막 했는데 땅에 다 묻혀버렸어. 물론 뭐 발굴해 가지고 지금 그죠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은 다 땅에 묻히는 거예요. 땅에 묻히는 거. 십구 절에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냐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깨달아 보니까 결론은 내가 다 만들어놔도 내 후세 사람들이 누리는 거지 <laughs> 못 누릴 것도 없고, 그죠? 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끝이 있다는 거.
이십일 절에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그저 뒤에 사람이 가져간다는 거예요. 다. 이것도 헛된 것이요 큰 악이로다. 이병철이가 아무리 많이 모아도 다 끝까지 누릴 수 없잖아요. 다 그냥 그렇게 다 끝나버리는 거죠, 자기는. 그래서 이십이 절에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이렇게 솔로몬이 깨닫는 거죠. 솔로몬이 깨닫는 이 허무함, 욕심, 수고, 업적, 뭐 내 뜻대로 뭐 누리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영원하지 않다, 끝나버린다. 이것을 깨닫게 됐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이 세상의 지식, 그죠? 이 세상의 지혜, 이 세상에 심지어 뭐 낙, 이 장 일 절에 뭐라고 하고 있죠? 이 장 일 절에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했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그죠? 아무리 내가 즐겁게 하고 낙을 누리고 싶어도 이것도 허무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가 영원한 것이 아닌 이상은 허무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깨달아라. 뭘? 영원한 것을 깨달아라. 영원한 것을 깨닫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그래서 결론이 뭐죠? 이게 전도서 결론이. 우리 십이 장 봐요. 십이 장 끝에 이 허무주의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이 솔로몬이 노년에 망령된 사람처럼 말한 게 아니에요. 진짜 전도자가 설교를 했는데 설교자란 뜻입니다. 무언가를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한 그 결론은 십삼, 십사 절, 이 십이 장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래요. 이 세상은 다 지나갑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흰 옷 입고 하늘에서 그냥 주님 오기를 기다리라, 이것도 아니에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즐거움을 근데 우리는 영원한 거예요. 우리 사, 우리 생명은. 그렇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영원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병철 회장처럼 두려운 거예요. 그 신에 대한, 죽음에 대한 그 생각하니까. 근데 깨닫지 못하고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 아무리 이, 이 땅에 빌딩을 가지고 돈이 아무리 많은 이병철 회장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복, 복이 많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깨달은 사람이죠. 답을 알고 있잖아요. 스물네 가지 아니라, 그죠? 백 가지 질문도 다 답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고, 이 솔로몬이 이 땅에서 하나님 없는 인생에 대한 허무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며 해 아래 모든 일이 헛되다. 그것은 하나님 없는 인생에 대한, 영원한 것을 얻지 못한 인생에 대한 허무함이지, 우리 인생, 하나님을 깨달은 인생에 대한 허무함은 아니죠. 그죠? 이 땅은 계속해서 여러분들 허무하지, 내가 더 좋은 거 줄게 이러면서 막 텔레비에 막 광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서 수고한 당신, 그죠? 떠나라 하면서 이렇게, 참 저도 그러고 싶었는데 좋은 외제차 타고 막 손 쫙 내밀어 가지고 그 좋은 경치에 바람을 쫙 하면서, 그죠? 그러면서 석양으로 쫙 멋진 시계를 차고 멋진 옷을 입고 이쁜 여인을 옆에 앉히고 <laughs> 그렇게 가면 행복합니까? 허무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솔로몬이 누려봤다고 하잖아요. 답이 뭐죠? 허무하다. 그래서 뭐라고요? 영원한 것을 소유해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 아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영원한 것에 순종해라. 그것이 참 기쁨이다. 그죠? 우리가 뭐 이렇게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사고 좋은 시계 차고 좋은 펜션 얻어가지고 그렇게 누리면 행복할까요? 근데 끝은 허무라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영원한 것에 피곤하더라도 이렇게 오늘 찬양 같이 하고 찬양 예배 드리고 어, 하나님 높이고 예배하고, 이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진짜 예, 여러분들은 참 복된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참 행복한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참 가치 있는 곳에 수고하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만족과 기쁨이 되리라 믿습니다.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좀 길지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신약 이백팔십사 페이지 오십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여러분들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라. 헛됩니까? 헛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헛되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는 지금부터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는 헛되지 않고 우리 수고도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드리는 모든 수고도 헛되지 않다고 분명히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전도서 말씀 보고 헛된 인생이라고 말하지 말고 우리는 그죠? 뭐죠? 어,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영원한 것을 소유한 가치 있는 인생. 오늘 제목이 영원한 것을 아는 지혜. 여러분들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